어, 자, 천삼 번. 자, 이거의 역함수를 f inverse x라 했는데 뭐 이 값을 구하래. 자, 근데 우리 이거 유리함수는 역함수 구하기 개쉽죠? 어떻게 하면 돼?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 있는 숫자 부호 바꾸면서 변경하면 되죠. 어떻게 돼? 이엑스. 그럼 일이 이쪽으로 오면서 마일이 되고요. 일이 이쪽으로 오면서 또 마일이 되죠. 이렇게. 이렇게. 네, 생략할 수 있고. 됐어? 에프엑스도 알고 f inverse x도 알았으니까 당연히 이거 구할 수 있지. 얘네 f inverse랑 f 합성하면 뭐야? i죠, i. 이렇게. 됐어. i는 근데 어디 i가? 그치? 그래서 쓱 생략할 수 있고 f inverse 이 구하면 되고요. 얘는 뭐야? i잖아, i. 그치? 어, i에 삼 넣으면 몇이야? 얘는 삼이겠네, 그냥. 삼. 이렇게. 됐어? 얘만 구하면 되겠지, 그럼? 여기다, 여기다 이 넣은 거지, 맞지? inverse에다가 이 넣은 거. 거기다 이 넣으면 어떻게 돼, 이 넣으면? 이, 이, 사. 사에서, 사에서 일 빼니까 삼분의 이 넣으니까 몇이야? 삼. 일이죠? 그럼 일이랑 삼 더하니까 답은 오 번, 사.